자, losers bracket의 두 번째 경기, 지금 보시는 진영 바로 서지훈 선수 세로입니다. 세로로 아래쪽에 놓여있는 진영이 바로 김환중 선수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진영은 위아래로 놓여있어요.
김환중 선수가 그 테란전 어떠한 전략을 준비해 왔는지가 이 경기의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서지훈 선수는 아까 이승원 해설께서 짧게 말씀을 해주셨지만 자신이 생각했던 플레이대로만 그 범위 내에서의 플레이를 상대가 보여준다면 진짜 안 지는 선수거든요.
네.
이런 플레이 겪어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할 경우에 나는 이렇게 하면 이긴다 라는 그런 정석적인 사고방식을 아주 잘 갖고 있는 선수가 서지훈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가스를 먼저 캐고 테크 트리를 먼저 올리고 섬맵에서의 기본적인 그 틀을 갖춘 다음에 그 이후에 예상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라면 서지훈 선수는 허를 안 찔리면 반드시 이기는 선수다라는 얘기인데요.
그렇죠. 허를 찌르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laughs> 예.
<laughs>
예, 김환중 선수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어떤 강민 선수의 플레이에 대해서 잠깐 또 되돌아보자면은, 그때 강민 선수가 진짜 잘하면은요, 이윤열 선수가 분명히, 그러니까 테란은 이 맵에서 분명히 더블을 할 거다라는 생각을 프로토스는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예.
왜냐면 앞마당에 쉽게 command center 날려서 앞마당 가스 멀티 확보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윤열 선수는 그 틈을 헤집고 본진 자원 이용하면서 본진 자원에서 멀티 최대한 늦추면서 본진 자원으로 그 상대에게 drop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drop을 했는데 강민 선수가 확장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게이트를 미리 잘 늘려놨기 때문에 디펜스, 그러니까 방어를 너무나도 잘해서 경기를 승리를 한 겁니다.
네.
압도적으로요.
그렇죠. 그 drop으로 인해서 피해를, probe 피해나 병력 피해를 조금만 더 많이 입고 게이트가 깨졌다거나 이런 그 악재가 겹쳤었더라면 강민 선수는 그 경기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난점이 있을 수밖에 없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입장에서 김환중 선수는 일단 테란이 앞마당 확장을 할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들어왔는가, 아니면 보면서 플레이를 하겠는가, 뭐 이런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가졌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테란의 플레이 하나는 완벽하게 예상을 하고, 예, 그 틈을 노리는 공격을 해야 됩니다. 프로토스는 어쨌든 상대 테란을 보면서 자신은 여기서 맞춰서 플레이하겠다라는 생각은 사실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예. 예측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그렇죠.
네.
그렇죠. 1.08 버전 이후부터는 반섬맵 그리고 그냥 섬맵에서도 테란이 강력하다라는 평가가 많았었는데 그 이유는 테란의 dropship이 그 효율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됨에 따라서 테란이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예.
only 골리앗 체제부터 시작을 해서 지난주에 이윤열 선수가 보여주었던 vulture와 탱크 mechanic 체제 혹은 marine medic 탱크 조합, 그것도 아니면 또 two star 초반에 only wraith 체제 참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많은 반면 프로토스는 일단 옵저버 생산해서 상대방의 체제를 좀 보고 대응을 해야 한다는 그런 난점이 좀 있었죠.
네. 네. 그것이 난점이라고 불리는 것이 자꾸 그렇게 보고 플레이를 하고 그다음에 맞춰가려다 보니까 자꾸 졌거든요. <laughs> 그런 입장에서 어떤 예측 플레이, 하나의 과감한 결단 이런 것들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만약에 서지훈 선수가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하게 된다면은 김환중 선수 자신이 준비를 해온 대로요. 같이 rivalry식으로 땀 땀없이 플레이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캐리어까지 결국은 가야 이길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서지훈 선수의 barracks 운이 좋게 먼저 김환중 선수의 진영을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운이 좋은 거죠, 이런 것들은.
네.
barracks가 좀 느리죠.
예. 느림에도 불구하고 볼 거는 다 봅니다.
<laughs>
자, 그리고 observatory. 서지훈 선수의 팩토리 하나가 살짝 떴다 내리는데요. 애드온 되면서 팩토리의 starport까지.
Factory. 예, 애드온 2개 달렸고요. 리서치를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가 지금 관건인데, 아무래도 지금 two factory고, 둘 다 애드온이 달렸다는 점으로 봐서는 초반에는 좀 vulture를 활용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 그렇죠.
네,
셔틀.
셔틀을 기다리는 거죠.
셔틀 기다리는 거죠. 그럴 가능성도 높고요. 일단은 two factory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이 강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페이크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two factory에서 이런 식으로 뭐 경기 플레이 해주면서 vulture만 일단 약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확장하겠다는 의도가 서지훈 선수의 마인드일 수도 있거든요.
네. 자, 그런데 김환중 선수는 빤히 보이는 가운데 셔틀에 probe 태워 갔어요.
네.
자, 서지훈 선수는 vulture만 vulture만 생산하면서 starport에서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김환중 선수, 서지훈 선수의 앞마당, 뭐, 앞마당이라고 하긴 좀 뭐합니다만, 예.
아, 선이죠.
그 근처에 있는, 예, 앞선 멀티 쪽 근처에 probe가 움직임이 있거든요.
<laughs> 예.
네.
저 probe의 의미는 무엇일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자, dropship에 vulture가 타는 게 아니고 SCV가 타고 그쪽으로 날아갈 것 같은데요. 앞섬이라고 말씀하신 곳.
여기는 지금 김환중 선수의 앞섬 양쪽입니다.
예.
charity는 앞에 가스멀티와 미네랄 확장기지 두 곳이 다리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예, SCV 두 마리가 내려서 한쪽에서 뭐 그러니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네.
양쪽 그 대륙을.
예.
지금 서지훈 선수의 플레이를 미리 보셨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vulture만 약간 활용을 하면서 그 다음에 확장의 의지가 보이지 않습니까?
네.
아, 골리앗도 있어요.
네.
예, armory를 지금, 아, 저 구석 쪽에 숨겨주는 플레이.
구석에
자, 이거 두 선수 다 어쨌든 김환중 선수의 probe 떨어져 있는 위치를 보시면 알겠지만 확장하겠다는 의도가 엄청나게 강하죠. 그대로 예, 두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선수 모두.
자, 내려와 있는 곳에 vulture가 넷이 내리면서 probe 일단 잡아주고요. 그리고 dragoon.
아, 저런 게 커요. 크게 작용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확장 의도가 분명히 있는데 또 이 섬에서 어쨌든 뭐 게이트를 올린다거나 이런 살림을 조금 차려야 되는 그 probe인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vulture가 저렇게 딱 잡아내고 도망가게 되면 또 실어 나르는 동안 delay 되고 분명히 그동안에 서지훈 선수 안전할 수 있고 공격하기 위해서라면 공격 타이밍도 나오는 거거든요.
네. Dropship 두 대입니다.
아, 골리앗 넷, 탁구 vulture 넷. 예, 지금 저 정도의 화력이면은 지상에, 멀티 지역에 내려와 있는 김환중 선수의 병력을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1.08 버전부터 테란이 강세라고 얘기되었던 큰 이유 중 하나가 또 골리앗이거든요.
그렇죠.
대공사거리가 어마어마하게 길기 때문에 지원 병력이 오는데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캐논이 건설된 쪽으로
만약에 셔틀 한번 제대로 잡히면은,
dropship에서 자, 골리앗과 적지 않은 숫자의 골리앗과 vulture가 내립니다.
예, 멀티 쪽에 있는 예, 병력은 실어 나르.
야, 이거는 난감해요.
리버가 나와 있었네요.
이거.
자, 다시 dropship에 타고 철수를 하는 상태, 셔틀이 쫓아갑니다.
지금 중요한데요.
예, 아. 서로 유닛 구경만 시켜주고 일단 가기는 갔어요.
예.
큰 피해는 없었고요. 두 선수 모두.
네, 이 김환중 선수 이러면서 분명히 앞마당, 그러니까 앞섬이라고 불러드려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앞섬의 그 넥서스, 그 다음에 넥서스 두 군데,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섬 쪽에 지금 섬의 중심으로 본다면 오른쪽에다가 probe 내려놨지 않습니까?
예.
근데 사실 저 섬 오른쪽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그 센터 쪽 중앙에서 탱크가 자리 잡고 포격을 하기 시작을 하면 미네랄 필드 뒤쪽에 약간 공간이 있거든요.
네.
그쪽에서 포격을 하기 시작을 하면은 넥서스까지도 깨져요.
네.
근데 반대쪽 왼쪽 같은 경우는 넥서스가 깨지질 않습니다. probe 타격만 있을 뿐이에요. 네, 그런 차이점이 뭐 있기는 있습니다.
네. 자, 동시에 두 군데 확장, 김환중 선수, 서지훈 선수 한 군데. 그리고 방어를 위한 병력들 내려와 있고요. dropship 두 대가 12시 쪽 확장 쪽으로 날아갑니다. 자, 뭐, 힘싸움 하겠다는 것 같은데요.
땅 따먹기 하겠다라는 것.
예, 땅 따먹기.
예. 일단은 미네랄 확장 기지, 그러니까 자원 지역을 확보하면서 분명히 테란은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 저런 식으로 프로토스가 확장기지, 사실 앞선만 가져가도 캐리어가 가스 멀티를 한 군데 더 가져갔을 때보다는 캐리어 양은 조금 적지만 캐리어가 나오긴 나오거든요.
예.
그거 예측하면서 일단은 캐리어를 목표로 놓는 그 병력 구성을 하면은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확장하고 그 다음에 프로토스의 또 다른 확장 기지는 방어를 해주고 뭐 커트를 해주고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아, 김환중 선수 6시 앞쪽에 중앙으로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확장한 것이 아니군요. 김환중 선수 한 곳.
서지훈 선수 dropship 3대.
예. 센터 쪽에 확장하기에는 지금 타이밍엔 너무 위험하죠.
자, observer로 dropship의 이동 경로를 파악을 하는, 자, 벽을 타고 내려오지 않습니다.
네.
Dropship. 내려옵니다.
봤습니다, 근데. 분명히 서지훈 선수도 drop하기 전에는 한 번쯤은 comsat을 그렇죠.
자, 예, dragoon들이 떡하니 버티는 상태. 앞마당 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dragoon과 적지 않은 숫자의 dragoon과 reaver
아, 탱크가 있어요.
야, 탱크 자리 너무 좋아요.
골리앗의 엄호를 받으면서 reaver가
이거 scarab 한 방 제대로 못 쏴보고 지금 잡혔거든요.
아, 김환중 선수 셔틀까지!
아, 이거 치명적인 실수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확장기지 그대로 무용지물 바로 다 파괴되거든요.
잠깐 김환중 선수 화면에 얼굴이 나오면서 놓쳤습니다만 셔틀까지 잡혔어요. 이곳은 서지훈 선수 겁니다.
아, 이거 한 방인데요. 한 방이 지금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김환중 선수는 방어해낼 수 있는 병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reaver가 scarab을 안 날리는 좀 불운이 좀 있었습니다.
네.
자, nexus 깨집니다.
와, 진영 자체도 지금 서지훈 선수가 너무 잘 잡은 데다가
서지훈 선수.
셔틀까지도 지금 성급하게 오다가 잡혀서 와, 큽니다. 분명히 큽니다.
자, 서지훈 선수, 김환중 선수를 탈락시키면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인지는 아직까지 속단하기 이릅니다만은 분위기는 서지훈 선수가 좋습니다.
강민 선수와 차이점이 있죠, 김환중 선수.
네, 그러네요.
그게 뭐냐면은 뭐 지금 상황에서 막았느냐 안 막았느냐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일단 강민 선수 같은 경우는 본진에다가 게이트 최대한 확보를 하고 멀티 쪽에도 게이트 확보를 해서 dragoon으로서 일단 drop하는 지점을 전부 다 마크를 잘 해냈기 때문에 경기 승리할 수 있었다는 말씀을 저희가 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이번 확장도 지금 제대로 돌아가는 확장이 없어요. 아까 그게 처음이었습니다.
자, 무리입니다. 저 병력으로 서지훈 선수의 대규모 골리앗과 탱크 적지 않은 숫자를 막아내기는 무리.
서지훈 선수의 그 dropship 내리자마자 자리 잡고 siege mode 하면서 포격하는 그런 어떤 그 순간적인 그 병력 운영 이런 것도 정말 일품이에요.
아, 안 되죠.
아, 김환중 선수 막아보긴 합니다만은 nexus GG! 김환중 선수 GG 선언 서지훈 선수 한 번에 더 기회가 주어지며 김환중 선수는 야, 정말 그 지난주 이윤열 선수와 강민 선수의 경기와 다른 양상이 바로 이렇게 펼쳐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한판 승부라고 볼 수 있네요. 아, 김환중 선수 단 한 번에 서지훈 선수의 drop을 아차하는 순간 막아내지 못하면서 GG, 말하자면 탈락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 정말 중계하는 저로서.